안녕하세요. 일상을 DIY하는 다이TV 지은입니다. 어, 오늘은 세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어, 일단 제가 암앤해머 서포터즈가 됐거든요. 그래서 암앤해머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암앤해머 하면 뭐가 생각이 나세요? 음, 이렇게 망치 들고 있는 그 로고가 생각이 나시죠? 그 망치를 들고 있는 그 팔뚝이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헤파이토스라는 대장장이 신의 팔뚝이라는 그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든지 뚝딱뚝딱 만들어준다라는 그런 뜻이라고 하는데, 암앤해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베이킹소다일 텐데요. 어, 마트에 가면 되게 쉽게 구입할 수 있었지만 사실 예전에는 그 베이킹소다를 사려면 코스트코 같은 데를 가야 됐거든요. 그래서 엄마들끼리 막 그 회원권 있는 친구들한테 베이킹소다를 막 부탁하고 그랬었어요. 육아 카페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 암앤해머의 이제 클린버스트라는 제품인데요. 사실은 이게 우리나라에 수입이 안 됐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요번에 암앤해머에서 대용량으로 아주 착한 가격으로 음, 수입을 하게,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제품을 잠깐 소개를 시켜드릴까 해요. 암앤해머에서 이번에 새롭게 수입을 하게 된 클린버스트라는 제품이고요. 베이킹 소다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이게 왠지 강할 것 같은 강력한 세정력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육 점 이일 리터라고 되어 있으니까 대용량이죠. 어, 계속 그 직구를 해서 쓰시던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되게 기대를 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거든요. 세탁기도 뭐 드럼 세탁기나 아니면 일반 세탁기도 다 겸용으로 사용이 되도록 나와 있어요. 이 컵이 있잖아요. 어, 이 컵에 보면, 어, 여기 눈금 일까지 하면 오십 밀리리터 정도의 그 세제가 담긴다고 하네요. 그리고, 어, 삼에 맞추면 한 칠십 밀리리터 정도 된다고 하니까 보통 여기 눈금 일에 맞춰서 한 오십 밀리리터 정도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미국 제품이 좀 특이한 게 이제 요 마개라고 해야 되나요? 요, 요 따르는 부분인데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세제를 따르면 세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쓰기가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아니면 예쁜 용기에 담아서 보관하실 거라면 이쪽으로 따라서, 예, 예쁜 용기에 보관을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세제는, 어, 아주 예쁜 파랑색이에요. 향기는, 음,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아메리칸 스타일? 특유의 그 세제 향기 있죠? 냄새가 되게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많이 그 정말 세제구나 하는 냄새가 <laughs> 나는 것, 미국스러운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로 빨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타월 세탁을 하려고 하는데요. 타월을 세탁기에 넣었고요. 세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클린버스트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암앤해머 클린버스트 제품으로 그 빨래를 해놓은 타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세정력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 깔끔한 그런 느낌이 드는 냄새가 나거든요. 음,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세척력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어저께 빨래하는 걸 봤는데 거품은 많이 안 나면서 물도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저는 그 클린버스트 제품을 왜 직구를 해서 사용을 하는지 사실은 잘 몰랐는데, 어, 한번 해보고 나서 반했어요. 음, 앞으로는 클린버스트 제품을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암앤해머 클린버스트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주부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세제. 예, 인정합니다. 지금까지 일상을 DIY하는 다이TV 지은이었습니다.